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백종원 더본코리아 대표가 고향 충남 예산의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한 시장이 되겠다고 나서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2023년 1월 9일 백 대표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백종원의 꿈 이뤄보려 합니다. 그는 제가 항상 꿈꾸고 있는 백종원의 꿈 드디어 이뤄보려 한다. 시장이 되겠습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바로 시장이 돼볼까 한다며 시의 책임자 시장 말고 골라에서 골라 정감 넘치는 시장 말이다라고 영상을 소개했습니다. 이날 백종원은 마치 유세 현장인 듯 많은 사람과 인사를 나누며 등장했습니다. 정말 시장이 되냐? 는 질문에 백종원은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되어야 합니다. 그게 백종원의 꿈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쓸쓸하고 적막하던 시장에 다시 활기를 넣고 사라져가는 지방 도시를 살리기 위해 장장 3년에 걸친 본격 지역 살리기 프로젝트. 제 꿈이 어디까지 이루어질 수 있을지 함께 응원해달라며 예산과 함께하는 백종원의 시장이 되는 프로젝트 기대해달라고 응원을 부탁했습니다. 백 대표는 지난 2019년 예산시장을 방문했을 때 추억이 있던 곳인데 와서 보니 임대가 다 붙어 있어 놀리다. 지방이 이렇게 힘든 게 현실로 와닿았다. 이러다 잘못하면 지방이 없어지겠구나라고 생각했다면서 고향의 시장을 부활시키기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시장의 테마를 살려서 지역 특산물을 이용한 메뉴를 만들고 그 느낌에 맞는 인테리어까지 하고 싶습니다. 그 시장을 이룰 수 있는 곳이 딱 여기다라며 백종원은 현장을 지휘하며 백종원 시장을 만들어갔습니다.
프로젝트를 설명했습니다.
투입 인원만 200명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종원은 생각했던 것의 90% 정도 됐다며 추후 유튜브를 통해 해당 프로젝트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프로젝트는 예산형 구도심 지역 상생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예산군과 더본코리아가 상호 협약을 맺고 추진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1월 9일 예산시장 내 음식점 5곳이 문을 열었습니다. 더본코리아는 앞으로도 시장 내 2에서 3개 점포 창업을 도울 계획입니다. 예산군도 시장 내에 올해까지 관광객을 조성할 방침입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정말 훌륭하십니다. 백 대표님 감사합니다. 꼭 나중에 정말 국회의원 출마해주세요. 옛 것을 지키려 애쓰시는 대표님 감사합니다. 꼭 대박 나세요. 지역 살리기에 진심이신 백 대표님, 엄지를 안 올릴 수가 없다. 정말 눈물 나네요. 선한 영향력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인물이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합니다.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국회의원도 쉽게 못하는 것을. 1966년생 올해 나이 56세 백종원은 대한민국의 요리 연구가, 요식기업인, 학교법인인, 유튜버입니다.
요리하는 CEO로 불릴 정도로 요리업계에서 유명한 기업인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고 신뢰도가 높은 요리 관련 유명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 자신은 요식 사업가 내지는 요리 연구가이지 셰프가 아니니 그렇게 부르지 말고 그냥 사장님이나 대표님 정도로 불러달라고 합니다. 다만 이는 백종원 본인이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그의 본업이 셰프가 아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백종원의 사진이 나와 있는 더본 코리아 프랜차이즈 음식점 포스터에서는 외식 경영 전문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의 본업은 요리사가 아니라 요식 기업인입니다. 무엇이 히트를 칠지, 어떻게 하면 사업이 더 확장될 수 있을지를 파악하고 그것을 실행할 때의 요리의 맛이나 분위기 등의 부가적 요소들을 파악하여 문제점을 개선하는 것으로 이러한 그의 사업가적 면모가 빛을 발하고 있는 것이 백종원의 골목 식당, 만남의 광장, 백종원의 푸드트럭, 고교 급식왕 등의 프로그램입니다. 새마을 식당, 한신포차, 홍콩 반점 0410, 본가, 미정국수 0410, 역전우동 0410을 비롯한 여러 프랜차이즈 식당을 운영하고 있으며 그가 운영하는 음식점의 종류는 고기류부터 중식, 한식, 분식 등은 물론 카페 백다방까지 거의 모든 범위를 아우릅니다. 대표적으로 대패 삼겹살과 우삼겹을 상표로 등록했고 그 외에도 친숙한 음식들을 다루면서 실력과 상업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런 능력들을 바탕으로 2013년 이후 대한민국에서 손꼽힐 정도로 성공한 사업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15세 연하의 배우 소유진과 결혼했다는 점과 경영하는 음식점들 대부분이 가성비 음식을 주로 다루는 체인점이라 이래저래 의문스럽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2015년 MBC의 마이리틀 텔레비전에 출연한 것을 계기로 본격적으로 방송에 진출. 그리고 알리브TV의 한식대첩 시즌2, 한식대첩 시즌3의 심사위원으로 나와서 요리 및 식재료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과시하면서 일명 백과사전으로 이미지를 완전히 쇄신하여 뛰어난 능력을 입증해냈습니다. 또 충청도 사투리 특유의 구수함과 친근함에 타고난 예능감까지 선보이며 대세 예능인으로까지 발돋움했습니다. 힐링캠프 백종원 소유진 편에 출연한 것을 계기로 이후에도 여러 차례 힐링캠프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2016년 이후에는 관련 서적도 1위를 휩쓸었고 2017년에는 집밥 백선생으로 방송 MC 브랜드 평판 1위까지 올라갔으며 그해 SBS 연예대상에서 공로상을 수상했습니다. 더 나아가 2018년에는 아예 연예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SBS 연예대상 후보로까지 거론됐습니다. 프랜차이즈 사업가로 성공했음에도 예비 창업자들과 자영업자들이 귀담아들을 만한 현실적인 노하우를 많이 설파합니다. 사업 실패와 자수성가를 모두 겪어본 사업가고 방송으로 이름을 타기 전인 2013년부터 요식업 자영업자를 꿈꾸는 사람들과 오프라인 모임을 진행해왔습니다.
이는 더본코리아 유튜브 채널의 백종원의 장사 이야기에 업로드 되었으나 백종원의 요리 비책으로 채널로 리뉴얼되며 기존의 영상은 삭제되고 편집본으로 순차적으로 업로드 중입니다. 자영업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한 번쯤은 봐둘 만한 좋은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또한 식당을 위한 대용량 레시피집인 백종원의 식당 조리비책을 쓰기도 했는데 이런 대용량 요리책은 국내에서는 매우 드물고 귀한 자료입니다. 이 대용량 조리법은 백종원이 유튜브 콘텐츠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2022년 백종원이 100억 빚을 남기고 사망했다는 가짜 뉴스가 유튜브에서 떠돌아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백종원은 해외 체류 중이며 잘 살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